약간 끊긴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? 너무 피곤해. 와, 오늘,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냐? 나 근데 갈 데가 없어가지고 딱히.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을 못 뜨겠는 거예요. <laughs> 아! 그걸 안 했다! 그거 안 했네. 아, 나 그 숟가락 차갑게 해놨는데 괜히 했네. 아, 나 냉장고에 넣어놓고 안 했어. 아, 나 진짜 바보다. 아, 나 귀, 귀 간지러. 제 욕하시나요? 아, 나 진짜 바보다. 돈 많은 백수에 영원히 애인이 없다. 돈 없는 직장인. 애인이 있음. 돈 많은 백수에 영원히 애인 없는 게 나아요. 왜냐면 난 애인을 만나려면 돈이 있어야 돼. 근데 돈이 없으면 애인을 만들 수 없지. 여러분 이거 망했어요. 자기장 반대편이야. 답은 물에 빠지는 것이야. 아파. 저기 사람 있어요. 들어갑시다. 와, 자기장이 십 쪽이네. 와, 얘 개쩐다. 와, <laughs> 맛있네. 자기장 맞춰서 가야 돼.
아, 개 아파, 씨.